자, 지금부터 대한예수교장로회 경기중앙노회에서 목사 임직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고난은 나의 유익이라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이제 때가 되매 오늘 귀한 목사 임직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오늘 임직할 때에 하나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하시고 초대교회의 성령의 폭포수와 같은 역사가 임했던 것처럼 오늘 귀한 임직예배 드리는 두 분에게 오늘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여 주셔서 이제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고 오직 나의 힘으로 된다고 했사오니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천하 만국에 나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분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두 분 나오셔서 바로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약할 때에 오른손을 들으시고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서약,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본문에 대하여 정확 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느뇨.
아멘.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 및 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신종하느뇨.
아멘.
삼. 본 장로의 정치와 건징조례와 예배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느뇨.
아멘.
사. 주 안에서 같은 직원된 형제들과 동심 협력하기로 맹세하느뇨.
아멘.
오. 목사의 성직을 구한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독생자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는 본심에서 발생한 줄로 자인하느뇨.
아멘.
육. 어떠한 핍박이나 반대를 당할지라도 인내하고 충심으로 복음의 진리를 보호하며 교회의 성결과 화평을 힘써 도모하며 근실히 역사하기로 작정하느뇨.
아멘.
마지막으로 칠. 신자로 신자여 겸하여 목사가 되겠은즉 자기의 본분과 다른 사람에 대한 책임을 성실히 실행하여 복음을 영화롭게 하여 하나님께 명하사 관리하게 하신 교회 앞에 경건한 모범을 세우기로 승낙하느냐?
네.
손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목사 안수위원 나오셔서 이제 안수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무릎을 꿇으시고.
그냥 무릎 목사 바닥 두 분, 두 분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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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사님, 사랑하는 우리 권영도 강도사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목사 안수하노라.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권영도 이제 강도사를 오늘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목사 임직을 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종들이 임직하오니 성령의 불같이 바람같이 생수와 같이 부어주셔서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천하 만국에 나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오늘 임종헌 강도사를 목사 임직하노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임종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아들 임, 임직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게 하시고 이제 새 출발하고 이제 새로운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연하야 종이 축복합니다. 오늘 종들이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합니다. 위로부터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셔서 선지자의 사명, 제사장의 사명, 왕의 사명 감당하도록 우리 임종현, 권용도 귀한 강도사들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일어나세요. 이제, 네, 이제 가운, 목사 가운을.
임용현.
예.
자, 이쪽. 내가 해줄게. 그쪽은 그쪽이 해줘. 자꾸 본인이 저기 밑에서 그래. 쉬워요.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에, 악수, 악수하겠습니다.
예. 악수. 악수 한번. 예, 예. 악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목사님 된 것을 축하합니다.
예. 그래, 박수 쳐야지. 빨리.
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두, 두 분 오셔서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혁 경기중앙노회장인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직책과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 임용현 강도사, 권영도 강도사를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자로 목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여기 쓰세요. 목사 안수증 권영도, 생년월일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식. 이에 사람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본교단 경기중앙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거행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혁 경기중앙노회장 정민철 목사. 자, 축하합니다. 그리고 패도 드리겠습니다. 목사 임직패, 목사 권영도. 귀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 속에 목사로 임직을 받게 됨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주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 노회장 정민철 목사. 자, 축하합니다.
자, 임용현 목사, 목사 안수증, 성명 임용현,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이화동문. 목사 임직패, 목사 임용현, 이화동문. 자, 자, 이제 이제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권면의 말씀 제가 일 분 동안 아주 짧게 권면의 말씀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목사가 되면 가장 첫 번째, 방금 우리 세계적으로 귀하게 쓰시는 우리 김원철 목사님이 얘기했듯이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아주 에, 발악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처음 목사 안수 받으면 아주 강력한 기도를 하지 않냐고는 그것을, 그 시험 환난을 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에, 별의별 사람이 조롱을 해요. 예, 너가 무슨 목사냐? 예, 너 같은 것이 목사 되면은 다 목사가 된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조롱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을 이기면은 하나님이 이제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부터 잘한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 이 전구따마를 예, 발명한 에디슨은 이것을 발명하기 위해서 이만 번을 실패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이만 번. 예. 저도 처음에 설교할 때는 원고를 보고 했어요. 예. 그러나 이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다 보니까 원고를 안 보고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절대 예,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예, 주님의 뜻, 주님의 뜻을 다 예, 맡기고 오직 예, 기도할 때 무슨 기도? 회개 기도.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눈으로 발로 입으로 생각하는 죄들을 낱낱이 회개하면서 기도하면 예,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은혜를 주십니다. 자, 그래서 예, 이제 두 분이 목사가 되었은즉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잘 이제 기도하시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김원철 목사님이 잠깐 또 축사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에, 죽어야 된다는 말씀 드렸는데요. 죽으면 사는 길 열립니다. 어, 이십일 세기 그 이렇게 그 리더십 지도자는 섬기는 지도자입니다. 저희 교회 조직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교회 조직표가 있잖아요. 그러면 맨 위에가 누군가요? 담임 목사죠. 그 다음에 뭐 장로들이 있고 권사들이 있고 조직표를 일반적으로 그렇게 짜는데, 우리 교회는, 아, 제 목회는 이렇게 거꾸로 담임 목사가 맨 밑에 있어요. 여기에 담임 목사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장로, 그 다음에 권사, 그 다음에 기관장. 그게 제 목회 마인드입니다. 에, 섬기는 목회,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데 섬기는 목회자. 대통령도 지금은 뭐 회사 회장도 요즘 뭐 세상에 논란되는 게 갑질 아닙니까? 옛날에는 그걸 가능했어요. 옛날에는 직원을 하인 부리듯 했어요. 옛날에는 어 그냥 아줌마라고 했어요. 어느 국회의원이 학교에서 밥 해주는 그 임시직 그 아줌마들 정말 아줌마라고 했다가 뭐 문매 맞지 않습니까? 한진의 대한항공의 조종원 그 딸들이 아줌마 뭐 직원들 다 그래 부렸어요. 근데 지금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게 안 통합니다. 어, 지금은 어, 낮은 자리에서 직원을 섬기고 교인을 섬기고, 저희 교회에서는요, 제 목양실이 카페입니다. 카페, 미니 카페. 어, 우리 교회에 오는 손님들, 아니요, 우리 교회 뭐 장로님들 뭐 뿐만 아니에요. 그죠? 우리 뭐 찬양 연습하는 사람들, 내가 없을 때는 못하지만 내가 있을 때는 전부 내가 커피 끓여서 갖다 내려. 교회가 삼백 명이나 됩니다. 무슨 뭐 한두 명 있는 교회는 아닙니다. 총무목사, 전도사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키지 않습니다. 내가 합니다. 식당에 가서 주일날 같이 줄 서서 밥 먹습니다. 처음에는 청년들이 놀래가지고요, 수근수근 했어요. 수근수근 했어요. 어? 담임 목사님도 여기서 줄 서서 밥 먹네? 수근수근 했어요. 수근수근 했어요.
예산을 말이죠. 우리는 이렇게 깨알처럼 한 달에 한 번씩 써가지고 전 교인들한테 다 돌려버립니다. 담임 목사가 월급 사례비 얼마 받는 거, 어디 가서 뭐 햄버거 먹고 오늘 커피, 커피 한 잔 차 대놓고 못 오잖아. 천 원짜리 커피 하나 사 먹었는데, 예를 들어서 말이죠. 돈 다 내 돈 주고 사 먹지만 기름 얼마 넣은 것까지 해서 한 달 쓴 것 쫙 프린트해서 전 교인들한테 다 놔줍니다. 투명, 재정을 투명하게 하자. 그리고 교인들을 하늘처럼 받들어 섬기자. 그러면 교회 부흥되고요. 그러면 존경받습니다. 그러면 대접받습니다. 섬기는 목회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지금 내일 저녁에 태국 치앙마이 인도차이나 반도 오 개국 목회자, 아, 선교사들 오백 명 세미나 인도하러 가는데 전부 호텔에서 재워주고 밥 먹여줘야 합니다. 나는 엉겁길에 대접해놓고 후배가 준비해서 가, 그래 설교해주마 그랬더니 아이 와서 다 먹여야 된다잖아. 난감하더라고. 훗날 광고했더니 우리 장로님 한 분이 목사님 더 얘기하지 마세요. 제가 돈 댈게요. 어, 뭐 할 얘기 많지만 하여튼 섬기는 목회자, 섬기면 섬기는 그런 그 목회자가 되시기를. 그러면 여러분 대접받고 그러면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좋은 목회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